맞은편 아트홀까지 거리가 사천칠백이란 거리가 나와요.
와, 넓다.
굉장히 넓죠.
너무 고급스러운 거 아니에요?
아, 주부님들의 로망 주방입니다. 빌트인 김치 냉장고예요.
우와.
이것도 오늘의 집은 그냥 드립니다.
와.
요 정도는 넣어놔야 꿀매물 아니겠습니까?
그거 없으면 꿈매물 아니에요?
<laughs> 아, 아, 그건 아닙니다.
<laughs> 나 맥이니? <laughs>
<laughs> 안방 분위기는 좋아야 됩니다.
네, 더 해보세요.
아늑해야 우리 막내가 삼 번 방 쓰다가 이 번 방으로 갈 수 있겠죠. 메인 화장실은 특별한 게 있습니다. 들어와 보세요.
어떤 특별한 게 있을까요?
여기 보세요.
어, 빠르다. 언제 가서 앉았대? <laughs>
<laughs> 이렇게 넓은 욕조가 있어요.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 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오늘의 현장 총 구 층 이십 세대 역곡역 도보 육 분 거리인 신축 도시형 아파트예요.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어요. 주차는 일 층 자주식 주차로 백 퍼센트입니다. 일 층과 지하 일 층에 상가 네 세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현관 입구에 무인 택배함과 우편함도 준비되어 있어요. 공동 현관에는 씨씨티비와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저 호빵맨과 함께 집 보러 가보입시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안전한 주택분양 길잡이 하마티비의 호빵맨이에요. 오늘의 집 실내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실내 전실 바닥은 유광 타일로 고급지게 꾸며놨고요. 신발장은 긴장으로 세 칸 넣어놔서 신발 수납 걱정 없으세요. 이쪽에는 일괄 소등 버튼 넣어놨고요. 제가 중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을 해놨고요. 깔끔하게 골드 색상으로 연골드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연한 골드 같은데요? 그렇게 연하지도 않은데?
그쵸? 굉장히 근데 고급진 골드예요.
맞아요.
네. 실내로 들어오시면 실내 앞에부터 시원시원하게 잘 뽑아놨어요.
오.
바닥은 전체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요.
포세린 타일로 해놓으니까 확실히 어우, 고급져요.
고급지죠? 오늘은 제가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이 굉장히 넓게 잘 빼놨어요.
와, 거실 넓다.
아, 요렇게. 그리고 심지어 주방이랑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구조다 보니까 훨씬 더 넓어 보이고 아늑한 분위기까지 줘요.
맞아요.
거실 외벽은 전체를 다 고급 대리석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와, 이게 가까이서 이렇게 보니까요, 만져보니까 깔끌깔끌할 것 같은데 부드러워요.
아, 그렇죠.
네.
요게 이제 고급 자재를 다 신경을 써서 세심하게 넣어 놓은 거예요.
네, 그리고 반짝반짝해 보이는데 무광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역시 정확하게 보시네요.
아, 제 눈은 정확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에 소파를 한 오 인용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 나오고요.
그렇죠.
이쪽에 소파에 앉아 있으면 옆이 주방이나 방들이 안 보이기 때문에 이쪽을 아늑한 소파홀로 쓰시면 돼요. 맞은편 아트홀까지 거리를 제가 한번 재봐 드릴게요.
네.
맞은편 아트홀까지 거리가 사천칠백이란 거리가 나와요.
와, 넓다.
굉장히 넓죠. 이쪽엔 소파 놓으시고 맞은편에는 백 인치 이상 티비를 놓으셔도 손색이 없어요.
오, 손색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이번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라고 대형 시스템 에어컨을 넣어놨고요. 엘지 정품 휘센 에어컨이에요.
시원하겠네요.
시원하게 좋지요.
시원하게 좋겠어요.
위쪽으로는 우물형 천장으로 안 그래도 넓은 거실을 더 넓게 비춰주는 효과가 있고요. 큰 엘이디 등 주위에도 간접 조명을 사방으로 다 매립을 해놔서 거실 분위기는 굉장히 좋을 거예요. 거실에서 제가 주방을 그 다음 보여드릴 건데, 주방 가는 천장 위에도 보시면 엘이디 등을 다 곳곳에 박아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두운 곳 하나도 없이 동선을 전체를 비춰주거든요.
오,
아주 밝은 오늘의 실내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자로 이렇게 넓게 시공을 해놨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해놨고요. 주방도 럭셔리하고 고급지게 색상을 다 브라운 색상으로 맞춰놨어요.
오, 색깔 너무 고급스러워요.
아, 고급지죠. 전체 인테리어 같은 경우도 다 고급지게 해놨고 상판은 다 대리석으로 시공을 해놨거든요.
너무 고급스러운 거 아니에요?
아, 주부님들의 로망 주방입니다.
호빵맨하고 어울린다, 고급지니까.
아, 그렇죠. 제가 점점 더 고급져 가고 있죠.
그래요? 음, 난 처음 보는데?
<laughs> 아일랜드 식탁을 여기 놔뒀는데 아무래도 주방이 넓다 보니까 앞쪽에 여기 식탁을 한 개 더 놓으셔도 돼요.
네. 그러니까 그걸 조리대로 쓰면은 어,
그렇죠. 여기 다 조리 공간으로 쓰시면 되기 때문에 주부님들이 요리하시기 굉장히 편하겠죠.
그럴 것 같아요.
식탁 등도 어차피 이쪽으로 빼놔서 식탁을 이쪽에 길게 빼놓으시면은 사, 오인 가구도 충분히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나오고요. 네.
널찍널찍하네요.
상급 가스레인지에 대형 후드 넣어놨고 뒤쪽으로는 사각으로 깊고 넓은 싱크볼을 준비해놨거든요. 이쪽에서 조리하시거나 재료 씻고 설거지 하실 때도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이사님도 아시겠지만 깊으면 물이 안 튀니까 주부님들이 좋아하시죠.
그렇죠.
네, 코브라 수전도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대형 후드만 있어도 충분한데 실내 환기를 주방창까지 이용해서 더 효율적으로 환기를 시키실 수 있고요.
와, 그럴까요?
어, 이쪽에 아래 좀 보여주세요. 아, 요거 광파 오븐을 오늘은 그냥 무상 옵션으로 드립니다.
아우, 그거 제가 봤을 때는요, 냉장고 같으면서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건 뭘까요? 네네. 수납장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열어봐 드릴게요.
네. 오, 진짜 냉장고였어.
어, 빌트인 김치 냉장고예요.
우와.
이것도 오늘의 지금 그냥 드립니다.
와, 저 수납장인 줄 알았는데 물어보길래 냉장고라고 얘기했는데 진짜 냉장고다니.
요 정도, 요 정도는 넣어놔야 꿀매물 아니겠습니까?
어째 이런 일이? 그거 없으면 꿈매물 아니에요?
<laughs> 아, 아, 그건 아닙니다.
<laughs> 나 맥이니?
<laughs>
<laughs>
이쪽도 넓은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는 공간 만들어 놨고요. 위에도 수납 공간 만들어 놨어요.
아, 주방이 너무 고급져요.
거실과 주방을 제가 오늘 먼저 보여드린 이유가 굉장히 넓고 구조를 잘 빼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보여드린 거고, 제가 삼 번 방 보여드릴게요. 삼 번 방으로 들어오세요. 삼 번 방도 굉장히 장점이 많아요. 면적도 넓고요.
와, 그러네요.
제가 삼 번 방 사이즈 먼저 재봐드릴게요.
네.
삼 번 방 가로폭이 이천칠백, 세로가 삼천이 나와요.
와.
우리 막내 주는 방인데 막내가 쓰기에는 굉장히 좋은 방이죠.
아니, 왜 막내를 그렇게 자꾸 안 좋은 방 주고 싶어해요?
아, 아니 아니요. 저는 삼 번 방은 막내가 쓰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아, 네네.
고집이 있네요, 호빵.
<laughs> 이쪽에 침대 놓고 책상 놓고 하시면 되는데 오늘은 옷장이 필요가 없어요. 삼 번 방에 우리 아이들 쓰라고, 기분 좋게 쓰라고 붙박이장을 넣어놨거든요.
아,
붙박이장도 우리 아이들 쓰는 넉넉한 공간이에요. 이렇게 옷 수납하시면 공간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겠죠.
그렇죠.
네, 삼 번 방까지 보셨고요. 맞은편에 있는 이 번 방을 보여드릴게요. 삼 번 방도 크기 때문에 이 번 방 크기도 굉장히 잘 빼놨어요.
이번 방도 기대됩니다.
어, 크죠?
오,
바닥은 강화 마루로 시공을 해놨고요. 아무래도 제가 좀 덩치가 크다 보니까 영상 속에서는 조금 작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직접 와서 보시면 와 소리 나옵니다.
그러겠어요.
제가 이 번 방 사이즈 재봐드릴게요. 이 번 방 가로폭이 삼천백, 세로가 삼천이백오십이 나와요.
안방 사이즈인데요.
네, 웬만한 안방 사이즈예요.
엄청 좋네요.
엄청 넓죠?
네.
여기는 이제 큰애가 쓰거나 아니면 막내가 써도 되는데 큰애가 써야 되겠지요?
그래요.
네네.
마음대로 정하세요.
음, 이쪽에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앞쪽에 옷장 짜놓으셔도 충분한 공간 나와요. 이 번 방에는 베란다 있거든요. 베란다 보여드릴게요. 이 번 방이 크기 때문에 베란다도 클 수밖에 없겠죠.
오,
요 정도 크기가 끝이 아니에요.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면 충분한 공간 나와서 워시타워 크기로 놓으시면 되고요. 요게 끝이면 너무 작은 거 아니냐 하실 텐데 이쪽으로 들어와 보세요. 여기는 문을 달아놨고 웬만한 창고 다용도실로 쓰시면 돼요. 짐들 쌓아두고 이렇게 철문으로 닫아두면은 안 쓰는 짐들 보관하시면 되겠죠.
넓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시키시기도 굉장히 좋고요. 이 번 방까지 보셨고요. 맞은편 안방 보여드릴 건데 알찬 틈새 공간, 이쪽으로는 진열장을 놓으셔도 되고요. 수납장을 짜놓고 이렇게 수납하셔도 돼요. 저 같으면 여기 그냥 이제 가족 사진 같은 거 걸어두면 딱 맞겠죠?
어우, 좋은 자리였어요.
네, 안방으로 들어갈게요. 안방 크기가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잘 뽑아놨습니다.
오, 안방 시원시원하네요, 진짜.
아, 그렇죠. 제가 먼저 사이즈 재봐드릴게요.
네.
안방 가로폭 사이즈가 삼천팔백 나오고요. 세로가 삼천이백오십이 나와요.
엄청 크네요.
엄청 커요. 가로가 열두 자가 넘네요. 안방 같은 경우는 킹사이즈 침대나 패밀리 침대 놓으셔도 되고요. 안방 천장에 보시면 여름 또 시원하게 보내시라고 시스템 에어컨 엘지 정품 휘센 에어컨으로 넣어놨고요. 양쪽으로는 은은한 분위기를 내주는 간접 조명까지 넣어놨어요. 저녁이 되시면 엘이디 등 꺼놓고 요것만 틀어놓으시면 굉장히 좋은 분위기를 주겠죠, 안방에서.
음, 그러겠네요.
안방 분위기는 좋아야 됩니다.
네, 더 해보세요. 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 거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더 해보세요.
아늑해야 우리 막내가 삼 번 방 쓰다가 이 번 방으로 갈 수 있겠죠?
아, 그 뜻이에요?
아, 네네네.
그럼 첫째는 독립해야 돼요?
아, 첫째는 독립을 해야 됩니다.
독립할 때는 어디로?
독립할 때는 하마티비로 꼭 연락주세요. 안방에도 큰 베란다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가로폭이 워낙 넓다 보니까 베란다도 굉장히 큽니다.
와, 안방 베란다 엄청나네요.
엄청나요. 여기도 온수, 냉수 나오는 수전 빼놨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올려놓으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그냥 이쪽을 창고로 쓰셔도 됩니다.
두 개 있는 베란다가 다 좋네요.
네, 다 넓어요. 여기는 철문으로 단단하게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보일러실이 있는데 소음이 밖으로 안 나가요.
그리고 그 짜투리 공간에도 뭐 진열이 되겠네요.
그렇죠. 오늘 공간은 보관하실 게 많으면은 충분히 창고로 쓰실 공간이 많아요.
어우, 충분히 공간이 좋은 베란다였어요.
아, 그렇죠. 안방 베란다까지 보셨고 제가 욕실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도 보시면은 굉장히 커요.
이야, 안방 욕실 엄청 크네.
메인 욕실 아니에요. 네, 크다는 이유가 물튀김 파티션까지 쳐져 있고 해바라기 수전이 있어요.
네, 맞아요.
요 정도면은 안방 화장실에서 충분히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에 같이 두 명이서도 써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어우, 충분하네요.
네, 일체형 수전으로 준비를 해놨고 세면대, 선반, 거울 달린 슬라이딩 도어까지 준비를 해놨고요. 변기통 알차게 다 들어있습니다. 안방까지 다 보셨고요. 메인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화장실은 특별한 게 있습니다. 들어와 보세요.
어떤 특별한 게 있을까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다 시공을 해놨고요. 여기 보세요.
어, 빠르다. 언제 가서 앉았대? <laughs>
<laughs> 이렇게 넓은 욕조가 있어요. 우리 아이들은 굉장히 욕조를 좋아해요.
좋다, 녹조 있어서.
욕조 준비해놨고 일체형으로 샤워기 수전돼 있고요. 세면대, 거울 달린 수납장까지 변기통도 다 들어있어요. 이렇게 넓고 고급진 인테리어의 오늘의 집, 저 호빵맨과 함께 다 보셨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큰 베란다까지 두 개인 오늘의 집이었고요. 주변으로는 역곡역이 도보 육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지하철 이용 시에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역곡역의 인프라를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역곡시장, 대형마트, 홈플러스, 병원, 약국 등 모든 편의시설을 다 로드샵으로 이용을 가능하세요. 오늘의 현장 분양가는요, 오억 중반부터 시작을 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일억 정도면 오늘의 집을 분양하실 수 있습니다. 실입주금이 조금이라도 부족하신 분들은 저희 하마티비로 은밀하게 전화 주셔야 돼요. 자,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 호빵맨은 또 다른 꿀매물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하마티비 호빵맨이에요. 차!
오케이.